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날씨가 꾸리꾸리한 날입니다. 아마 어느 지역에선가는 눈이 많이 올 것 같아요. 여기 용인 남사 눈은 오지 않지만 되게 꿀꿀한 그런 날씨네요. 자, 루비던트입니다. 루비던트 색감이 너무나 이쁜 요 아이. 이렇게 추운 날씨가 되면서 정말 제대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루비던트예요. 루비던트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날씨가 차가워지면 점점점 콧등이 빨갛게 익어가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죠. 자, 루비던트는 화분하고 이렇게 세트 35,000원입니다. 화분값이 있죠. 화분값 이렇게 루비던트. 자, 여기 이 아이는 펄번베르크 금입니다. 입구 쪽에 있어서 늘 먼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주는 아이 펄번베르크 금. 예, 이 아이는 한 포트에 50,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예쁜 얼굴이에요. 3두. 예, 3두 키가 조금 더 큰 아이는 70,000원. 얼굴이 4개인 4두 80,000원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요 하월시아과고요. 요즘 금이 핫하죠. 네, 수금입니다. 수금. 예, 수금. 금이 아주 잘 들었고요. 자, 자구도 번식도 아주 많이 하는 아이. 예, 수금입니다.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자, 요즘 라울금 겨울이라 색감도 예쁘고 뽀동뽀동하게 예쁘게 이렇게 크고 있는 라울금 착해요. 이 아이도 얼굴이 지금 뾰족뾰족 3개인데 가격이 엄청 착합니다. 예, 8,000원 나가고요. 자, 이 아이도 라울금입니다. 4두 5두 되는 아이. 예, 가격 착합니다. 10,000원에 나갑니다. 자, 라울금. 어우, 요즘 금이 대세라 어떤 다육이도 금부터 인기가 있는 그런 지금 사연이죠. 시간이죠. 네, 금들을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네, 한때는 몸값이 정말 후덜덜했던 방울복랑금입니다. 방울복랑금도 자, 포트 엄청 큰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무지하게 큰 대품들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나오셔서 한번 보셔야 되고요. 예, 택배 보내기에는 너무나 커가지고 이런 아이들은 부담이 되는 아이들, 사이즈가 굉장히 큰 아이들, 아직 예쁘게 물을 안 들었어요. 자, 요런 아이들은 택배 나갈 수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예, 뭐 한 50,000원 정도 이러면 택배 나가는 아이들이고요.
자, 이렇게 큰 사이즈로 올라오면 가격은 조금 더 높아집니다. 이런 아이들은 예, 두수도 많고 목대도 이렇게 굵은 아이들, 네, 이렇게 방울복랑금도 아주 잘 크고 있고요. 자, 뒤에는 원종 방울복랑금, 그 다음에 호피 방울복랑금 대품 있습니다. 호피 이렇게 대품. 그 다음에 요 아이도 호피 방울인데, 이 아이는 제가 참 착하게 드렸죠. 지난번에 많이 보내드리고 남은 아이인데요. 호피 방울복랑금 이렇게 큰 아이, 화분하고 해서 어우 화분 이거 그대로 갈라나 모르겠어요. 예, 요 정도로 세트로 가면 화분까지 한 10만원 가면 될 것 같고요. 네, 원종 방울 요런 아이들은 네, 한 3만원 정도 나갑니다. 그 다음에 호피 원종 방울복랑금, 예, 얘네들이 값이 좀 나갑니다. 호피 예, 원종 방울이는 조금 가격이 나가는 아이고요. 자, 여기 방울복랑금이 있습니다. 가격은 4만원 나갈 거예요. 예, 사이즈 아주 좋고요. 아직은 네, 예쁘게 물은 안 보이는데 아마 2월 3월 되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예쁜 알사탕처럼 물이 들 아이. 예, 방울복랑금 가격은 4만원 갈 겁니다. 언제 방울복랑금만 갖고 유튜브로 라이브를 한번 해서 요 아이들 예, 여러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조금 더 이뻐지면 하죠. 이뻐지면. 예, 요 아이 방울복랑금 사이즈 볼까요? 요 아이들은 8만원입니다. 방울복랑금. 자, 요 아이도 엄청 컸네요. 요 며칠 그 한두 달 사이에 자구 보세요. 방울복랑금입니다. 8만원 나갑니다. 오, 요즘 엄청 컸네요. 예, 한겨울에는 이렇게 복랑금도 크고 다육이들이 잘 큽니다. 여름에는 크질 않는데 요 아이도 보세요. 세상에 자구가 어느새 이렇게 쑥쑥 커가지고 한 보따리네요. 예, 10만원 이상 받아도 될 만한 사이즈. 예, 방울복랑금 8만원 나갑니다. 엄청나게 컸습니다. 자, 원종 방울복랑금 예, 무조건 8,000원 나갑니다. 8,000원. 예, 이런 아이들 굉장히 좋으네요. 자, 옆면에서 보면 훨씬 더 좋은 아이들. 예, 원종 방울복랑금 이렇게 많이 있고요. 네, 펄번베르크 금은 여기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제가 펄번은 엄청나게 많이 갖고 와서 지금 많이 빠지고 조금 남았죠. 그때 제가 아주 큰 차로 한 차 싣고 왔던 예, 우리 펄번베르크 금이고요. 자, 펄번베르크 금 여기는 사이즈가 얼굴이 똑같아요. 3두예요. 3두인데 예, 목대가 더 굵고 얼굴이 더 큰 아이들 7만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들은. 자, 이 아이도 3두 7만원이고요. 자, 이 아이도 3두. 예, 저 앞에 있는 아이 5만원짜리 3두인데 조금 얼굴이 작습니다. 자, 이렇게 4두 8만원이고요. 자, 이 아이도 8만원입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 큰 아이들은 모두 8만원입니다. 이렇게.
자, 요렇게 괴마옥입니다. 괴마옥 사이즈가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자, 괴마옥은 가격 10만원입니다. 완전 대품 30cm 넘는 요런 괴마옥 밑에 이렇게 몸뚱이 있는 아이고요. 예, 가격은 10만원짜리입니다. 30cm 넘습니다. 자, 밑에 이렇게 멋진 화분에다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어서 이런 아이들은 이제 이웃 선물 갈 때 집들이나 개업식이나 이런 선물 가실 때 하나 턱 하면 아주 가격 대비 뽀대나고 사이즈 좋고요. 예, 그런 용도로 쓰시면 좋아요. 아니면 내가 이사했을 때 우리 집 장식으로 멋지게 한번 이렇게 꾸며보고 싶다 하실 때 이런 세트 갖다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즘 겨울에 아주 핫한 아이죠. 파키포리아. 요즘 두들레 종들이 뽀얗게 피어나고 예쁠 텐데요. 이 파키포리아는 이렇게 요 색깔로 푸른색으로 있다가 붉게 물드는 아이예요. 뽀얗게 백분이 피는 게 아니라 이 아이는 두들레 종의 파키포리아. 가격은 착합니다. 2만원 갈 거고요. 아직까지 지금부터 내년 2월 3월까지는 분갈이를 해도 잘 크는 아이, 지금 한창 성장 중인 파키포리아. 목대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굵습니다. 파키포리아. 예, 한 포트당 가격은 2만원입니다. 쪽파같이 생겼죠. 그러는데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자, 여기 이 아이들은요, 화이트 그린입니다. 화이트 그린이, 예, 이렇게 멋지게 크고 있는 화이트 그린이 이렇게 또 보여드리고요. 자, 이 아이는 아르조니카입니다. 아르조니카. 이렇게 멋진 아이 아르조니카. 자, 이 아이는 뭘까요? 브리트니. 예, 브리트니. 와, 브리트니 막, 예, 뽀얀 백분이. 이 아이는 목대도 엄청나게 굵은 아이입니다. 목대. 네, 안소니. 안소니도 뽀얀 백분이 기가 막힙니다. 이 아이 안소니. 예, 이 아이는 작년에 5만원 팔던 아이인데요. 제가 요번에 키우고 분갈이 해놔서, 예, 아주 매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안소니. 예, 그냥 아르조니카. 예, 이 아이도 작년에 팔던 아이, 뭐 올해는 진짜 뭐 사이즈가 엄청 좋아졌네요. 안소니 아르조니카. 자, 호피 방울 복랑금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호피 방울 복랑금. 네, 호피 방울 복랑금도 뭐 한 3만원에서 5만원.
네, 3만원에서 5만원이면 요런 묵둥이, 예, 모두 나갑니다. 예, 언제 유튜브 방송으로 하나하나 가격과 질문 던지면서, 예, 여러분들에게 가야 될, 이렇게 우수한 아이들, 뭐라 그러죠? 호피가 굉장히 잘 되는, 예, 땡글땡글한 요 아이들 호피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 언제 한번 유튜브로 판매를 해야 되겠죠. 호피가 많이 있고요. 예, 자, 저쪽에 화이트 그린이도 많이 들어있네요. 자, 착한 가격에 창 종류 왔습니다. 홍자입니다. 홍자. 가격은 10,000원입니다. 홍자도 10,000원 나가고요. 떼글떼글합니다. 완전 짱돌 같은 아이 홍자 10,000원씩입니다. 자, 엑시타조입니다. 엑시타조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엑시타조 가격 20,000원에 보내드릴 것 같고요. 자, 글램핑크. 글램핑크 이렇게 대품 사이즈 글램핑크 20,000원입니다. 글램핑크. 네, 후레쉬. 후레쉬 가격 20,000원에 나가고요. 자, 엘리자베스, 원종 엘리자베스 가격 사이즈 큽니다. 이런 대품입니다. 예, 60,000원입니다. 새벽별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새벽별. 자, 이 아이 첼로 보내드립니다. 첼로. 예, 사이즈 큰 첼로 이 아이들 25,000원입니다. 사이즈가 큰 아이입니다. 이렇게. 자, 층수 보세요. 이렇게 큰 아이 첼로 25,000원이고요. 자, 새벽별입니다. 새벽별은 예, 그냥 이렇게 보면 동훈하고도 비슷한데요. 자, 이 아이 새벽별은 이렇게 보시면 로젯이 일자로 올라오다가 어느 순간에 철화로 바뀌면서 원통 철화로 둥글게 둥글게 모양이 바뀌어가는 모습을 키우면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 그거를 보면서 우리가 또 느끼는 즐거움이 있죠. 이렇게 철화로 바뀌어가는 아이 새벽별입니다. 새벽별. 네, 가격은 25,000원이고요. 자, 레드벨벳입니다. 가격 10,000원입니다. 레드벨벳. 자, 이 아이는 푸시캣입니다. 푸시캣. 가격은 20,000원입니다. 푸시캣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이 아이는 슈퍼클론입니다. 슈퍼클론. 네, 슈퍼클론은 가격이 다양한데요. 자, 작은 사이즈 이 아이들 10,000원짜리, 10,000원짜리 8,000원에 나갑니다. 슈퍼클론. 자, 10,000원짜리 슈클 8,000원에 갑니다. 자, 대품 슈퍼클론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슈퍼클론 아주 우수종이고요. 대품입니다. 가격은 80,000원 갈 겁니다. 네, 이 아이도 슈퍼클론. 자, 슈퍼클론 요렇게 요런 아이들은 여름보다는 겨울에 이렇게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죠. 자, 슈퍼클론 사이즈가 기가 막힙니다. 자, 이렇게 슈퍼클론 이 아이 가격은 80,000원 갑니다. 이건 우에서의 모습입니다. 자, 슈클 볼까요? 자, 이렇게. 자, 슈퍼클론은 사이즈 대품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슈퍼클론. 자, 여러분들 겨울에 슈퍼클론은 매력을 우리가 완전히 느낄 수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슈퍼클론 가격 80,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홍상생술입니다. 홍상생술. 네, 요런 모습으로 있는 아이고요. 자, 홍상생술 아주 이쁘게 지금 물이 들고 있어요. 안쪽에 보면 아주 검게 물들고 있죠. 예, 그 깊이가 꽃봉오리 같아요. 꽃봉오리 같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는 홍상생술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자, 테라클론 묵둥이입니다. 완전 테라클론 묵둥이 가격은 70,000원입니다. 테라클론입니다. 사이즈 완전 대품이고요. 예, 가격은 70,000원입니다. 자, 흑장미 몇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흑장미는 보시다시피 갖다가 제가 오랜 시간 다져서 굳힌 아이고요. 요렇게 모든 잎장이 위로 완전히 모아지고 굳혀졌고요. 안쪽에 보시면 물든 거 보이시나요? 요렇게 완전 다크초콜릿으로 물든 흑장미 20,000원씩 합니다. 자, 흑장미는 제가 하나같이 모두 아이들을 이렇게 예쁜 분에다가 심고 다져서 이렇게 아주 특이한 색깔을 내도록 잘 키워놓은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모습들을 하나같이 보십시오. 농장에서 나온 아이들 아니고요. 제가 키워서 모두 이렇게 모양을 잡아놓은 아이들이에요. 흑장미 가격은 20,000원 갑니다. 이렇게 굳혀져서 모양을 다 잡아진 아이고요. 네, 화분채 간다 그러면 35,000원 갈 거고요. 화분 빼고 흑장미만 간다 그러면 20,000원에 갑니다. 요렇게 다져진 흑장미 하나하나 이렇게 모양이 아주 독특한 이 아이들 가격 20,000원에 갑니다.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흑장미 얼마나 색감이 오묘한지요. 네, 정말 흑장미네요. 흑색이 납니다. 예, 짙은 아주 흑장미 요런 아이들 색감 보세요. 예, 요런 흑장미 한 포트 20,000원씩 합니다. 농장에서 나온 그대로가 아니라 제가 모두 마사 배합 높은 데다 심어서 따글따글 굳혀놓은 아이들이에요. 자, 요렇게 흑장미 20,000원입니다. 네, 오랜만에 라이프 티그라 소개시켜 드립니다. 라이프 티그라.
붉은색 속에서 그린 그린한 요 아이 푸르름 싱그럽게 아주 눈을 정화시켜주는 라이프티그라 사이즈 이렇게 좋고요. 가격은 12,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와인 샴페인입니다. 와인 샴페인 예, 한 포트 가격은 20,000원인데요. 자, 와인 샴페인 18,000원에 갑니다. 와인 샴페인이고요. 자, 물들면 예, 색감이 정말 기가 막히게 환상적으로 예, 보여지는 요 아이. 자, 요렇게 물이 드는 아이죠. 와인 샴페인 요렇게 물듭니다. 와, 색감 정말 와인 샴페인 저희한테 물든 아이가 하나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는 아메클론입니다. 아메클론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아메클론 요렇게 예쁘게 요즘 예, 날씨가 많이 추워지면서 아이들 색감이 이제 물드네요. 예뻐지고 있습니다. 아메클론입니다. 제이드스타입니다. 제이드스타 환엽 제이드스타 사이즈 조금 작은 아이고요. 가격은 50,000원 갑니다. 네, 자, 요 아이 제이드스타 환엽 한번 보실래요? 요렇게 정말 예쁘게 환엽스러운 요 아이도 가격 50,000원이고요. 자, 여기는 50,000원짜리 제이드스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네, 여기 제이드스타 제가 좀 전에 이렇게 보여드린 아이는 5만, 이 아이는 7만이죠. 사이즈 층수 한번 보세요. 층수가 이렇게 다르답니다. 제이드스타. 예, 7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제이드스타. 자, 이 아이는 레드 슈퍼 마리아, 레드 마리아. 이 아이는 예, 미국 슈퍼 레드 마리아입니다. 미국 슈퍼 레드 마리아. 물들미 정말 환상이죠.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 사이즈 아주 크고요. 저 이 아이가 아마 28cm 풀분에 지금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물들미 지금 아주 예술적으로 들은 이 아이 가격 100,000원입니다. 이 아이 미국 슈퍼 레드 마리아. 자, 옆에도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물이 기가 막힙니다. 이게 자연만이 낼 수 있는 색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얼마나 색감이 예쁘게 예, 물들고 크고 있는지요. 자, 이 아이 미국 슈퍼 레드 마리아입니다. 자, 아마 제가 이 아이의 예쁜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예, 눈에 보여지는 색깔 그대로가 보여지지 않아서 안타까워요. 예, 제가 영상으로 보는 요런 빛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빛깔인데요. 예, 어떻게 보여드려야 이 색을 전달할 수 있을지. 자, 미국 슈퍼 레드 마리아. 아, 안타까워요. 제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색을 그대로 전달해 드리지 못하는 게, 아무튼 엄청나게 아름다운 색을 띠고 있습니다. 가격은 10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 아이도 미국 슈퍼 레드 마리아. 아, 멀리 나오니까 조금 색이 더 아름답네요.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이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 가격은 80,000원에 갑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이 아이도 아주 아름답죠. 레드 다이아몬드 펄. 자, 샤벳입니다. 예, 샤벳. 이 아이가 자구를 달고 있는 것 같아요. 한 아이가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 이렇게 뾰족이 나왔죠. 가격도 엄청 착하죠. 예, 가격 60,000원에 갑니다. 자, 이 아이, 예, 샤벳입니다. 예쁘죠? 사이즈 9입니다. 자, 이 아이는 제가 소개시켜 드리지 못한 아이라 하나의 소개시켜 드립니다. 간츠입니다. 예, 맑은 간츠. 예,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사이즈는 층수가 이렇게 높은 아이고요. 맑은 간츠 가격 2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요 쪼꼬미 레드 다이아몬드 가격은 5만원이에요. 레드 다이아몬드. 자, 요 위에 있는 레드 다이아몬드 가격 10만원입니다. 네, 멋진 아이 스텔라입니다. 요즘 스텔라가 굉장히 예쁘게 물들기 시작했는데요. 자, 요 아이 스텔라 층수 높고요. 환엽으로 물도 예쁘게 된 요 아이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자, 새엽, 예, 뾰족뾰족한 스텔라입니다. 요 아이도 가격 10만원입니다. 네, 한겨울에 눈사람 같이 생긴 습지야입니다. 습지야. 자, 습지야는 가격이 좀 합니다. 이 아이가 요 방울이 하나 자라는데 시간이 걸리고요. 자구가 아무 때나 나오는 게 아니라 1년에 한 번만 나오기 때문에 몸값이 있는 아이고요. 자, 머리 하나에 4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그래서 얼굴이 3개 12만원이고요. 자, 이 아이는 얼굴이 4개 14만원인데요. 저희는 습지야가 엄청나게 많이 팔립니다. 저희 밴드에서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습지야 얼굴 하나 4만원씩입니다. 자, 습지야 눈사람을 닮은 이 아이 가격은 4만원씩 보내드리고요. 자, 옆에는 라우치입니다. 라우치. 예, 라우치는 아주 핑크핑크한 꽃을 너무나 예쁘게 보여주는 봄에 핍니다. 예, 이 아이는 한 포트에 10,000원입니다. 가격 착하죠. 자, 라우치 오래 키우면 이렇게 크고요. 요게 5월달쯤에 꽃이 피는데 그 꽃의 아름다움이 이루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습니다. 자, 이 아이는 단의 여왕입니다. 이파리를 싹 잘라놨더니 새로 이렇게 나왔고요. 잎이 나오면 여기에서 꽃대가 나오면서 나팔꽃 같은 오렌지빛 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 단의 여왕입니다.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자, 누다입니다.
예, 누다가 요렇게 깨끗하게 예쁜 누다를 보셨나요? 요렇게 키가 똑같고요. 잘 다져졌고 야물딱진 아이 누다 한 포트에 16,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로티입니다. 로티. 자, 이렇게 깨끗합니다. 예쁘고요. 예, 로티 한 포트에 12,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아가보이데스 금입니다. 아가보이데스 금 한 포트에 4만원씩 합니다. 아가보이데스 금 한 포트 4만원이고요. 자, 이 아이는 디스파입니다. 디스파. 화분 채 갈 거고요. 2만원 갑니다. 화분에 심겨져 있고 꽃이 이렇게 피고 있는 디스파. 네, 지금 꽃이 피고 있죠. 요대로 가야 오래오래 두고 꽃을 보실 수 있답니다. 2만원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몇 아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면 찜해 주시면, 예, 또 예쁘게 날씨 춥지 않은 날로 골라서 택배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예쁜 아이들 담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부자의 다육사랑 밴드로 들어와 주시면요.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 저녁에 라이브로 다육이와 화분, 액세서리 등 많은 아이들을 그때그때 공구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요일과 토요일 라이브가 있는 전부자의 다육사랑 밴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